손, 손, 손 줘야지.
관심을 가져주니까 뭐 하늘이 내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.
아니 먹기 주 먹이 주기 전에 손 해야지.
왜 이리 잘 먹어?
아니 내가 잘 부탁해야지.
먼저 손에 다시 떼.
손,
아니 아니 다시 이렇게 손
손, 손, 손.
손.
말 안 듣잖아.
뭐 지금 이야기했지만 그 이야기
손 초파
엄마 말은 기둥하잖아.
자체가 어떤 거짓된 언성이었고 진성이 보이더라고요.
손. 자 한번 보여자 이거 보여주고 보여 보여주고 손
아, 나에게 던질 시간이
보여주고 손에.
손, 손, 손,
손.
때가
손,
이 무시하나?
오는구나. 그걸 느꼈어요.
손.
이거 야 무시하는 거다 얼마나.
그 이유가 있으신가요?
우선 저희는 전통주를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
앉아, 앉아, 앉아,
초파 앉아.
사람들로 하여금 인생술을 찾는 것이 저희 목적이다 보니까
앉아. 손,
엉덩이 무거워
누구든 전통술이
손,
장기는 잘 앉아.
사라진다는 것은 굉장히 아쉬운 일이잖아요.
손, 손.
수익이 아니라 정말 그
손 안. 야 이렇게 말 안 듣는 거 처음이야.
초파 손.
거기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것이 진짜 의미 있는
말 안 듣는데 손, 손 주세요.
몹시.
업적을 남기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.